여기? 사람이 많을 것 같긴 한데.
응.
언니 여기 서울 서빙해라. 직원 구한대.
나, 나 하라고?
어, 사람 많은 것 같은데?
근데 여기는 항상 많아.
오빠 앞치마 좀 갖다 줘라. 앞치마 좀.
너 주는 거 봐.
자, 담비야. 뭐 소맥 한 잔씩 줘? 잔이 신기하다.
감사합니다. 네.
왜 이거 나만 먹어? 안 먹어?
난 나중에 살짝 구워 먹어.
아, 맛있겠다. 근데 이거 기생충 많으면 나 어떻게 돼? 나 기생충 돼? 두 개만. 내 소원이면? 아니면 내가 조금 구워줘?
아니, 그냥 먹어.
안 먹어?
찍어 먹어? 그냥 먹어?
안 먹고 싶어?
아니, 아니, 그냥 먹어, 찍어 먹어.
이거 찍어서.
이게 구워줄까?
어? 어. 뭐가? 뭐 하나 더 달라 해?
집게를.
왜?
잘 먹겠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빨리빨리 먹잖아, 사실.
이거 불 좀 줄일까?
조금, 조금씩 올려 먹지 뭐.
어, 그러니까.
맛있게 드세요.
짠!
왜 쳤어? 뭐가?
서인이 절대 억지로 먹지 않아.
먹지 마. 당연히 억지로 먹어.
이거 뭔데? 껍데기?
너무 맛있어. 왜?
내 거 입을래 이모? 엄마 이모?
어, 잠깐 껐어.
줄, 줄여져 있는 또 아닌가? 또
아, 여러분 진짜 감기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감기가 엄청 걸렸는데 출근을 못 해가지고 아, 네, 저는 음, 온몸에 힘이 없어서 링, 병원 가서 링거 좀 맞고 주사도 좀 맞고 오늘 하루는 쉬려고 합니다. 감기 조심하세요, 여러분.
진료도 다 보셨어요? 채혈도 하셨고요. 이거 들고 지하 일 층 가셔서 엑스레이 찍고 귀가하시면 돼요.
강쌤이든 현정이 현미 있지? 그네도 얘기하잖아. 현정이 놀러 왔다고. 그러니까 자기네들끼리. 현정이 현미 아니.
이것도 먹어, 유진아.
자, 먹읍시다. 먹읍시다.
저는 제가 머리숱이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 머리 관리 받으러 가는 날이에요. 관리 받고 그 동생이랑 같이 저녁 먹을 거예요. 제가 지금 약간 독감 걸렸는데 기침이 안 멈춰서 금요일날 폐렴 검사를 좀 해, 하러 가려고요. 그래서 마스크를 좀 차-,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 징그러워.
오, 우선 모발이 엄청 두꺼워지셨네요. 오, 지금 보이시나요? 한 가닥에 여러, 한 구멍에 여러 개씩 나는 진주 아주 좋아요.
대박, 대박. 좋아, 좋아. 헐.
사장님이 좀 느낌 있네. 뭐야? 뭐 뇌절 상담 있으시네? 다시 돼야 되나?
너무 비스듬히 되신 거 아니에요? 아주 기대되는구만. 어? 안녕하세요. 불 끄니까 분위기 있어.
이렇게 동그랗게, 네, 그러니까 동그랗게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또 붙이면
아, 네, 감사합니다. 친절하시네.
오, 따뜻해.
그러니까 진짜 막 엄청나게 막, 막 예를 들어서 내가 이렇게 막 먹어. 그러면.
들어가! <laughs> 저, 전화하고 왔다, 전화하고.
아까 전화했다고?
응. 방금 전화.
안녕하세요. 아까 전화했는데.
네. 방어 어떻게 돼 있어요? 칠판, 칠판? 아. 소방어, 대방어가 있네.
좋아하는 거 아니라니까요?
대방어 먹어야지. 어떻게 대방어 뭐 소자, 중자, 대자.
그냥 대짜 먹을까?
어.
그냥 미쳐버려?
어, 미쳐버려.
네, 저희 대방어 대짜 하나예요.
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대박이야. 와우. 대박.
지금 저거 한 거라 더 맛있겠다.
와. 기대되네.
와.
무조건이죠, 무조건. 감사합니다.
와.
이거야? 이거야?
언니.
아, 기다린 보람이 있어?
여기 오길 잘했어. 어.
어. <laughs> 아이씨. 이런 거 한 번씩 보여주겠어? 나 혼자 할게.
아, 아, 나 뭐 보여달라고? 나 이렇게 막 받쳐야 돼. 뭐 이렇게 막.
어머. 어머.
와.
아, 어야? 아, 초밥도 줘.
오, 감사합니다. 자리가 없는데?
그거 빨리 치워버려.
기상청이 관측한 사고 당시 강릉 지역 기온은
나 물 좀 주겠어?
물 줘?
응. 빨리 자랑해 이거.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됩니다.
현민이한테
이른바 블랙아이스라고도 하는 살얼음은 눈과는 달리 운전자가 알아채기 어렵습니다.
부럽지? 이러면. 우리 혼나는 거 아니야? 욕 먹는 거 아니야?
왜?
니들끼리만 먹냐고. 여기 포장, 여기 포장되거든.
씨씨티비에 찍힌 수상한 걸음걸이에 덜미가 잡혔습니다. 김옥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해먹진 않아.
우리 진짜 펜션 갈 때 우둔쌀을 사갖고 와서 육사시미를 해먹을까?
근데 우선 언니 빨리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응. 내가 오빠한테 물어볼게.
그 아저씨?
응. 아마
감사합니다.
여기 있는 거 다 잡수고.
음.
대박.
야, 가리비.
오.
나 가리비 너무 좋아해.
나 사회 멸종을 모른다니까?
어. 언니는 그 친구 이후로 서윤이 뭐야, 나 이제 찍고 있는 거야? 나 안 찍고 있었어. 나 분명 눌렀는데?
다시 해. 그 이거
나 이거 흔들었는데 아까 이렇게 보여줬는데. 아니 내가 그
북한 외교관을 왜 왔는데? 나 일월에 일본 간다. 흥빈이랑. 일본어 잘하셔?
뭐 하더라.
그럼 같이 가. 일본어, 아, 어, 일본어 가, 잘하는 사람 있으면 진짜.
내가?
아, 그거 찾고 하는 게.
쉽지 않아. 이거 일도 안 나왔던 것 같아.
오늘도 부동산 가서 다 얘기했는데 다들 아, 지금 당장은 상담 없네요 이러고 힐스테이트 그 상담.